믿기 어렵겠지만 진짜 반값에 나왔습니다. 게다가 전체 리모델링까지 마친 최상의 컨디션 전원주택. 집만 가져오시면 그대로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외진 시골이 아니라 도심지 안에 있다는 것. 전원주택의 여유로움과 도시생활의 편리함. 둘 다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께는 딱입니다. 왜 반값에 나왔을까요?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럼 바로 가보실까요? 그 전에 우측 하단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주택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진짜 급매물, 그리고 가격을 막 급매물 급매물 하지만 실제 시세로 따져보면 별 차이 안 나는 매물 많잖아요. 저희 주택은 진짜 급매물 반가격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다 찾아보세요. 찾아보고 동네 다 둘러보셔도 야, 진짜 싸네, 이거 뭐야 라고 느끼실 매물입니다. 저 먼저 간단하게 입지부터 설명드리면 저희는 춘천이고요. 저 앞에 아파트가 보이잖아요. 실제로 여기 좀만 나가면 뭐 배스킨 라빈스, 파리바게트, 큰 마트 다 있습니다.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너무 고립된 지역, 아, 좀 별로다. 근데 저희는 도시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으면서 가격은 반가격으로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말이 많을 예정이에요. 왜냐하면 드릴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예. 이게 집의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내부가 사실은 제일 중요하잖아요. 저희 주택은 두께가 사십 센티미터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땅이 여기가 이백 평인데 다른 데가 지금 내놨는데 평당 삼백만 원을 내놨어요. 아무래도 시내도 가깝고 하다 보니까. 근데 저희 주택은 평당 삼백으로 내놓으면 육억인데 저희는 집 포함, 땅 포함 다 포함해서 딱 사억. 그리고 좀만 시세를 어, 사장님이 좀 빼주시기를 하, 하셨거든요. 그러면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야, 지금 보시면 안에 내부도 싹 다 리, 리모델링 하고요. 지금 잔디도 새로 까셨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 끝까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여기가 현재 도로로 돼 있어서 여기다가 여기 막혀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도로로 돼 있어서 이쪽에다 주차하시면 되고 요 앞에다도 주차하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주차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들어오시면 야, 집이, 그런데 저희가 항상 그러잖아요. 이 집을 왜 파냐? 그럼 누구 살지 왜 파냐? 예, 따님이 많으신데 아버님, 어머님이, 예, 이제 연세가 팔십, 아버님이 구십 대시고 어머니가 팔십 대라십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따님 곁으로 딸들이 많다 보니까, 아, 제가 아들 셋인데 딸, 따님들이 많은 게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님들이 이제 부모님을 좀 이렇게 더 어, 케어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나온 매물인데, 야, 팔, 구십 대까지 여기서 정정하게 사셨으니까 지금도 컨디션 좋으시대요. 정정하시다고 하십니다. 예. 야, 너무 좋죠. 지금 들어 여기 와보시면 저기 앞에는 바로 도로가 보이지만 여기 딱 들어오면 진짜 숲 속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자연과 도시를 함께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천오백만 원 들여서 싹 다 하셨어요. 리모델. 여기 지금 잔디도 이게 지금 새로 깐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네모 격자들 이렇게 이게 잔디 까는 사람들은 보면 알거든요. 잔디도 새로 까셨고요. 소나무도 잘 돼 있고 안에 도배만 오백만 원이 넘게 실크 벽지로 다 도배하셨습니다. 야, 보시면 여기 정원 너무 이쁘죠. 이 정도 관리하는 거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약간 안쪽에 있어서 좀 남 눈치 보지 않을 정도이고, 어, 조금만 이게 저기 뭐야 관리하고, 이제 지금, 지금 요즘에 비가 일주일 내내 와가지고 이게 제, 제초 작업을 못 하셨는데, 야, 여기 이런데 꽃들이 이제 엄청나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제가 왜 관리 상태에서 중요하게 여기냐면, 관리가 곧 그게 전원생활을 오래 할 수 있고 안 할 수 있고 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자갈 같은 거 새로 싹 깔아놔 가지고, 예, 이게 다 돈인데, 야, 이렇게 자갈 싹 깔고 뒤에도 이렇게 탁 돼 있고, 이건 지금 보수 예정이랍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을 때는 아직 보수가 안 됐는데 보수 예정인데, 만약 여러분이 빨리 오셔서 아, 그냥 내가 이거 갖겠다, 내가 이 집, 야, 이게 진짜 저희 진짜 반가격이거든요. 땅값도 안 나오고 집은 공짜입니다. 예, 근데 이런 것들 만약에 먼저 오시면 그냥 이 비용, 공사하는 비용을 그냥 깎아주신다고 하십니다. 시원하게. 예, 어, 굉장히, 어, 소유주님께서 시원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데크 상태도 봐야 되잖아요. 데크 상태도 진짜 좋습니다. 이 년 전에 데크를 싹 다 정비를 하셨다고 하십니다. 야, 저희 집 보시면 집이 또 사십 평인데 들어가 보면 다락이 또 그 평소에 안 들어가는 다락이 엄청 커요. 여기에 장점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지금 바로 그 장점을 만나보러 가보시겠습니다. 네, 전실 공간 엄청 넓죠. 저희는 단층으로 사십 평인데, 야, 여러분 단층으로 큰 주택 제가 찾기 힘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야, 단층으로 사십 평. 안에 지금 이거 실크 벽지 천장까지 싹 다 했습니다. 예, 싹 다 하고 이런 거 기본 정비를 천오백만 원 들여서 끝내서 나온 매물이에요. 저희가 처음 봤었을 때, 아, 벽지도 그렇고 사진도 그러니까, 아, 저희 고객님들은, 아, 좀 깔끔한 집 좋아하신다 그러니까 촬영을, 이거 집도, 아, 매매를 위해서 이 정도로 적극적으로 다 고쳐주셨습니다. 지금 이 문도 다 고치신 거예요. 문도 다 새 걸로 갈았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 돈이잖아요. 이런 문이나 이런 것들을 다 새로 하셨습니다. 그랬는데도 이 가격대, 진짜 급매물 중에 급매물입니다. 이거는 경매보다 훨씬 싼 매물이에요. 경매는 말도 안 되고 이거 진짜 싼 매물입니다, 여러분.
층고도 높고 너무 좋은 게 철근 콘크리트라서 지금 비가 일주일 내내 와가지고 지금 막 난리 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집에 들어왔는데 제가 놀란 점은 제 습한 냄새나 원래 이게 목조나 이런 것들 좀 습한 냄새 올라올 수도 있고 관리 안 되면 그렇거든요. 저희는 철근 콘크리트에 엄청 두껍잖아요. 그런데 진짜 습한 느낌이 하나도 없고 너무 쾌적해가지고 놀랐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사실 이거 리모델링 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취향이 있으신 분들은 리모델링 하면 더 이뻐질 것 같긴 한데요. 야, 이거 리모델링 하나 건들 것도 없고 이대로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야, 저는 사실 춘천 시민들한테 더 추천드리거든요. 예. 야, 여기 진짜 너무 좋은 집, 이렇게 싸고 내가 원래 이 동네 생활권이면은 너무 싼 집입니다, 여러분. 야, 여기 보시면 주방도 너무 잘 돼 있고요. 냉장고, 놀 곳, 여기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어요, 여러분. 다용도실도 넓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관리, 타일 관리 상태 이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우수합니다. 아, 아버님, 어머님이 실제로 계셨을 때 굉장히 꼼꼼하셨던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다락 올라가는 길이고 일 층이 사십 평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습니다, 여러분. 여기 방 하나 있고요. 이쪽 방은 이제 방으로만 쓸 수 있는 곳이고, 예, 이쪽에 욕실, 욕실 상태도 보실까요? 깔끔하죠, 여러분. 예, 진짜 관리 잘 돼 있는 집입니다. 예. 자, 그리고 여기 또 방 하나. 조명만 좀 더 밝게 해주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예, 조명만 오셔가지고 조명만 밝게 딱 더 탁 이렇게 밝게 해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 방 세 개가 있어요. 뭐 아파트랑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일 층에 방 세 개. 이 층 올라갈 일이 있을까요, 이게? 예? 자, 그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도 마련되어 있고, 여기서 마당을 내려다 볼 수도 있고, 여기도 뭐 에어컨 이런 거 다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야, 이런 거 보시면 관리 상태가 진짜 최상입니다. 사실 집은 관리하기 나름이거든요. 저희도 차 오 년 된다, 십 년 된 차 관리 좋은 거 좋지 않습니까? 근데 오 년, 십 년 된 차 관리 안 된 거 보면 아우. 자, <laughs> 그래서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이제 서비스 공간 밑에 평수만 사십 평입니다. 위에 평수가 여러분, 야, 그냥 다락방이 조그만 다락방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예, 다락을 보시면 거의 일 층하고 동일한 사이즈로 있기 때문에 이거 제가 서도 됩니다. 예, 제가 키가 거의 백팔십이 되는데도 서도 전혀 문제 없고요. 예, 넓죠. 이게 다 다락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예, 여기를 그냥 다 쓸 수 있고, 또 이렇게 위에 다락이 있으면 좋은 게 항상 저희가 주택이라는 게 이 층이 있으면 일 층이 시원합니다. 이 여름에는 이 층이, 이 층이 좀 덥고 일 층이 시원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다락이 있다 보니까 이 더운 날 저 일 층이 시원합니다. <laughs> 야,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여러분 진짜 반의 반값의 매물을 만나보러 왔는데요. 땅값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십 센티미터 철근, 두꺼운 철근 콘크리트 집에 정비까지 싹 돼 있는 집. 다른 집은 들어와서 정비하고 사실 그 가격 그냥 빼주시고 마시거든요. 근데 저희 집은 정비가 싹 돼 있기 때문에 들어오시면 느낌이 틀리실 겁니다. 실제로 보시면 너무 좋고요. 또 여기서 아버님 어머님이 오랫동안 되게 건강하게 계셨잖아요. 예, 지금도 잘 계시고, 또 그런 뭐 이런 사연이 있으면 또 사람들 싫어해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아, 여기서 아팠네 그러면 좀 뭔가 찜찜하고 그런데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관리 상태도 좋고, 예, 모두가 그 행복이잖아요. 어, 나의 건강하게 내가 이 집에서 거의 내 일생을 보내면서 행복하게 지냈다라는 거를 느끼셨던 집이기 때문에 행복 가득한 집입니다. 아, 저도 부러워요, 여러분. 아, 따님들이 많으면 그렇게 좋다는데 저는 아들만 셋이어가지고 저도 그런 호사를 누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최선을 다해서 아, 살고 있는데, 아, 제가 지금 <laughs> 어, 뭐 불필요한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야, 집 뒤에는 산이 딱 있고요. 예, 앞으로는 이제 도로가 있고 저희는 상수도의 오폐수 직관, 그리고 이제 도시가스도 들어올 예정이라고 그래요. 이제 마을 이장님께서 이렇게 하신다는데 이게 마을이 살아있다라는 증거예요. 예, 점점 빈집이 많아지고 이런 곳들은 뭔가 더 개발되고 뭐 도시가스가 들어온다 이런 일이 안 벌어지거든요. 근데 저희는 여기 다 너무나도 좋은 전원 생활할 수 있는 곳이고요. 도시의 인프라도 가져갈 수 있는 최고의 전원주택입니다. 근데 가격은 거의 아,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야, 여러분 이런 매물은 빠르게 연락 주셔야 됩니다. 저희 발품 탑부동산을 연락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여러분들 안내해 드리고요. 오시면 분명히 대만족하실 겁니다. 오셨는데도 아, 안에 막 엉망이다, 냄새난다 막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십시오. 제가 거짓말한 거니까. 아, 제가 오늘 또 매물 봐서 너무 좋았고요. 아, 저희 주택 마음에 드셨다면 네, 연락 주시고요. 또 저희 주택, 이런 주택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발품 탑부동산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집을 떠나기가 좀 아쉽습니다. 아, 전 좋은 집을 보면 이 뭔가 이 정이 가고 좀 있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집을 좋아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렇게 좀 마음이 가는 전원주택 만나봤습니다. 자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택 토지는 백구십구 평이며 건물은 사십 평입니다. 방은 세 개, 욕실은 두 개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 난방은 심야전기를 사용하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이며 용도지역은 보전녹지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매매가는 사억 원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